어? 이 수는 이제 이거 올리는 거랑 같은 개념이죠. 여기 독병을 잡으러 갑니다. 아, 이러면 이제 이 독조를 잡으러 가겠습니다. 자, 면포를 하고. 왜냐? 차가 한 칸 들어서야 되니까. 차가 한 칸 들어서고, 여기로 간다고? 좋아요. 뭐 이거는 포가 넘기면 되니까. 아, 일단은 살을 한번 닫을게요. 아니다. 차가 나갈까? 차가 일단 한번 나가고. 그죠? 이게 알던 거가 나오면 이렇게 공격을 하면 돼요. 자, 길 열고요. 상대 전적 이 정도 되시고, 입마 나가고. 오늘 이거 뒀으니까 계속 둬볼까? 아니면 중포 한번 해보죠? 아, 장기 그만둬야겠다. 어? 이 수는 이제 이거 올리는 거랑 같은 개념이죠. 여기 독병을 잡으러 갑니다. 자, 나가고, 이제 귀마까지는 진출을 해놓고요. 아, 살을 올린다? 자, 그러면 여기 잡으러 갑시다. 이렇게 쫓으면, 그러면 이제 잡고, 여기 지금 포가 떠있죠? 마가 나가서 공략을 하는 겁니다. 일로 가면 양빵이에요. 이제 마가 한번 뜨면 도망갈 길이 안 보이니까 고민을 하시고 있어요. 아, 요거는 포로 때리죠? 아니다, 마로 때릴까 그냥? 하나 더 먹는데? 고민이네. 아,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인 게 이렇게 둬도 되네. 아무것도 없잖아. 같은 개념이네요. <laughs> 뭐 포로 때릴까 마로 때릴까 괜히 고민했어. 어차피 이제 포가 도망갈 데는 없는데. 이것도 뭐 마가 이제 갈 데가 없으니까 포를 안 잡죠 이번에는. 아, 뭐 희생을 감수하고라도 살리겠다. 좋아. 장군 치면 공이 내려간다. 좋아요. 일단 잡죠 뭐. 그러고 나서 장군 치면 이 마가 어차피 튀어나올 거란 말이야. 이제 수비 타이밍 가져야 되거든요. 이 마가 여기로 튀어나온다. 장군 치고 공을 내린다. 마 달라고 간다. 마가 튀어나온다. 써서 자, 일단은 장군을 한번 쳐볼게요. 여기서 공격을 고삐를 늦추면 안 될 것 같아. 여기로 가.
그럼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뭐 여기는 지켜주고 있으니까 이렇게 한 번 더 가요. 병을 달라고. 이걸 피하면 이제 상장이 있다 이거죠. 좋아요. 그러면 상장을 쳐. 그럼 공이 옆으로 틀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여기로 또 가. 아니다. 여기서는 일로 가면은 살을 닿는다. 공이 이쪽으로 틀어져 있으니까 여기 있을 필요 없고 여기로 가. 또 가. 잠깐만요. 이렇게 둔다. 장군 친다. 멱이 막 서로 엉켜갖고 답이 안 나올 것 같은데, 지금은 이쪽으로 오는 게 정수 같아. 뭐 이 부분은 그냥 줘도 되고, 왕을 잡으러 가야 되니까. 음? 이거? 좋아요. 이따 여기는 뭐 공 틀면 뭐 해결이 되니깐요. 어차피 중포로는 못 와. 좋아요. 저는 왕만 보고 갑니다. 이러면 또 나가리인데? 나가리야. 자, 그래도 가자. 가고 상이 빠질게요. 상이 빠지고 여기를 또 달라고 해. 그럼 중포 타나요? 못하죠. 이 포가 있으니까, 포가 걸렸으니까 안 되네. 아, 그럼 포를 잡고 안 잡을 수 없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 뒷수순 같은 경우는 먹는다. 그러면 이렇게 장군을 쳤을 때 갈 데가 없네요. 공을 위로 올리면 차장 치면 되고, 먹으면 외통이고. 자, 귀마 대 귀마. 이분 전적이 이 정도 되시고, 자, 귀마 쪽줄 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여기까지는 두고, 아, 이거 안 두고 이렇게 둘게요. 또 이렇게 둘게요. 아, 장군을 안 친단 말이야? 아, 그러면 궁을 먼저 이렇게 틀어볼까요? 뭐, 응수를 하시겠죠? 아, 이러면 이제 이 독조를 잡으러 가겠습니다. 자, 면보를 하고, 왜냐? 차가 한 칸 들어서야 되니까. 차가 한 칸 들어서고, 어? 여기로 간다고? 좋아요. 뭐 이거는 포가 넘기면 되니까. 아, 잠깐만요. 일단은 살을 한번 닫을게요. 아니다. 차가 나갈까? 차가 일단 한번 나가고. 그죠? 이게 알던 거가 나오면 이렇게 공격을 하면 돼요. 그러면 여기를 노리고, 이게 피하면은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그래, 이거 잡아도 봐봐, 이거 피해야지 되잖아요. 오빠, 오빠 딱 걸렸죠? 일단은 뭐 잡고, 이 선 온 순간 아까부터 저는 이걸 보고 있었어요. 요장이 약해서. 자, 그러면 어떻게 둬야 돼? 이거 나가면. <laughs> 잠깐만요. 아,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